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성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막내 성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성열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에서 꿈이 제일 큰 사람 장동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그 녀석 우현입니다. 네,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기억에 남는 장면이 무엇인가요? 남우현의 눈물? 이성열의 복근? 네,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저희가 작년에 공연한 15주년 리미티드 에디션 공연을 이렇게 영화 실황으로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같이 영화 관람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점심 드셨나요? 네. 왜요? <laughs> 점심 드셔야죠. 그럼 저녁 맛있게 드셔야 되고, 일요일 남은 시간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내일 6월 9일 진짜로 데뷔한 15주년 라이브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습니까? 아니요. 왜 웃죠? 왜 식사 아직 못 하셨어요? 어디 갔다? 왕십리 갔다 와서?
다 보던 얼굴이요.
아이고. 그 중간에 좀 맛있는 거라도 드셨으면 좋았을 텐데 다들 배고파서 어떡해요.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일단 오늘 이렇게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그리고 또 영화도 재밌게 보셨죠? 네. 네, 너무 감사드리고 또 15주년 이렇게 너무 성대하게 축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잘 지내셨죠? <laughs> 아니, 낮게 말하고 싶었어. 나도 너무, 너무 하이니까 낮게 말하고 싶었어.
아까 명수가 멘트하고 나서
멋있어 보이더라고. 나 낮게 하고 싶은데 전 안 되네요. 네. 하지만 아무튼 여러분 점심 안 드셨으니까 저녁 <laughs> 이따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다 보신 거잖아요. 그죠? 너무 재밌었을 것 같고 저랑 명수 비록 울진 않았지만 마음으로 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너무 행복했고 정말 15주년인 만큼 이 영화로 제작을 해서 저희 기억 속에 또 영상으로 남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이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서 오늘 또 후기도 잘 써주시고요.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또 만나요.
네, 성종이 말처럼 조심히 들어가셔서 오늘 밤 성종이 꿈 잘 꾸시고요. 그리고 15주년을 앞두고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항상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영화관 와서 인사도 드리고 고맙습니다. 네, 오늘 처음 보신 분 계신가요? 아이고, 그 기대한 만큼 그 기대한 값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저는 그렇게 확실하게 생각하고 있고, 아유, 이렇게 가득 자리를 메워주셔서 그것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을 강요하지 마세요.
제일 강요해요.
진짜 사랑해요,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고. <laughs> 예. 나 사랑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아, 더 크게! 혹시 안 할 친구 있나요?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나는 사랑하고 싶지 않다. 진짜요?
오, 몇 분.
예. 평생 사랑하지 말고 사세요. <laughs> 농담이고. <laughs> 농담이고요. 아, 영화 이 무대인사 티켓팅이 굉장히 치열했다고 합니다. 그죠? 여러분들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가까이서 같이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영화로서 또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릴 수 있다라는 이런 아주 좋은 시간들이 점점 더 많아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더욱더 노력해서 여러분들과 자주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만들어 볼 테니까요. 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네, 저희에게 사랑을 주세요. <laughs> 사랑할 거니? 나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뒤에까지 인피니트가 간다!
간다! 감사합니다. Let's go! Go, go, go!
간다.